네, 안녕하세요. IN&CHOO FILM의 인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아니죠. 정확히 말해서 어제였죠. 밤 12시가 넘었으니까 바로 조금 전에, 지금으로부터 약 2시간 반 조금 전에 전설 속의 카메라, 과연 나올까 말까 몇 년 동안 기다렸던 그 카메라죠. 네, 소니의 A7S3의 정확한 스펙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Incredible Twin IN&CHOO.
자, 이 A7S3 스펙에 대해서 여러가지 루머가 정말로 많았는데요. 이 공개한다는 소니의 공식 입장 발표 뒤에도 정말 많은 루머들이 나왔죠. 그리고 예측과 그리고 또한 사람들의 기대치, 그러한 것들이 그만큼 A7S3를 기대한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많다는 얘기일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이 A7S3 카메라에 대한 기대감도 정말 컸고 오랫동안 기다렸는데요. 밤 11시가 되기를 기다렸어요. 기다렸다가 딱 11시가 되자마자 소니 코리아 사이트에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뭐가 없었어요. 소식이 없고 정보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인터넷 여러 곳을 뒤적뒤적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공개가 됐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영어로 공개가 돼서 저도 영어를 그렇게 썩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번역하고 해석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드디어 그 정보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우선은 제 개인적인 이 카메라에 대한 입장은 나중에 얘기를 하고요. 오늘 공개되어진 공식적인 스펙부터 먼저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새로 개발된 Exmor R Back Illuminate CMOS 센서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참 이름도 길어요. 일단은 새로 개발이 되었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물론 사이즈는 full frame 사이즈고, 그리고 12.1 메가픽셀 resolution, 그러니까 11.1 메가픽셀 해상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속도는 기존보다 2배 정도 빠른 readout 속도를 가지고 있고, AF 위상차 포인트가 759개라고 해요. 그래서 전체 그 화면 면적에서 92% 면적의 범위를 이제 오토포커스 이게 포인트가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새로운 이미지 processing 엔진인 BIONZ XR을 장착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의 BIONZ X보다 약 한 8배 정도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8배 빠른 속도라 제가 이렇게 얘기해서는 감을 못 잡겠는데 한번 사용을 해보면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메인 포인트가 시작되는데요. 자, 모든 4K 촬영 모드, 그러니까 4K로 촬영되는 모든 그 프레임 레이트나 그리고 촬영 포맷 그 파일 형식에서 pixel binning 또는 line skipping 같은 게 없는 full pixel readout으로 촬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형식적이지만 ISO는 40만 9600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은 이렇게 뭐 40만 9600 ISO까지 사용할 일은 없죠. 저도 기껏해야 뭐 한 1600 뭐 이 정도가 거의 맥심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소니뿐만 아니고 다른 미러리스 카메라들 사용했을 때 그 이상 올라가면 아무래도 이제 노이즈나 그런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죠. 화질 손상 부분에서 웬만하면은 이제 조명이나 여타 이제 조건 환경들로 이제 어두운 부분들을 밝혀주는 그런 환경에서 그런 이제 세팅을 해놓고 촬영을 하게 되죠. 물론 이제 소니 이제 이 미러리스 카메라 시리즈가 저조도에서 굉장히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죠. 그거는 인정해줘야죠. 그래서 이게 이제 ISO를 이만큼 끌어올린다는 게 이제 숫자적인 상징도 있지만, 그만큼 저조도 환경에서 좋은 퀄리티를 뽑아준다, 비교적 좋은 퀄리티를 뽑아준다는 기대감은 뭐 기존에도 있었고 이번에도 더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다이나믹 레인지가 15 스탑 그리고 또는 그 15 스탑 이상이라고 합니다. 네. 이 다이나믹 레인지가 그 개념에 대해서 저도 처음에 그냥 숫자적인 의미에서만 받아들였었는데, 이 숫자가 하나씩 올라갈수록 야외에서 촬영할 때 얼만큼 하이라이트 부분이 날아가지 않고 화면에 담기느냐, 예를 들어서 이제 구름이나 아니면 이제 그런 하늘에 있는 어떤 디테일들이 그냥 하얗게 날아가지 않고 장면에 담기느냐, 화면에 담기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거기서 이제 화면의 풍부함과 색감의 풍부함 등을 더욱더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화면의 퀄리티가 많이 달라지죠. 네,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환영할 만한 그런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 모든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10비트 422 컬러 영역을 가지고 있고요. 네, 참고로 이제 10비트는 8비트에 비해서 대략 한 4배 정도의 색보정 영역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이제 소니에서는 항상 8비트를 사용을 했었죠. 근데 이제 10비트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후반 작업에서 좀 더 유리한, 색보정하는 가운데 좀 더 유리한 그러한 이제 영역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이렇게 CPT 422 샘플링은 이제 4K나 FHD 모드, 그 모든 recording frame rate 모든 형식에서 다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All I, 네, All Intra Frame 압축 코덱으로 내장 녹화를 지원하면서 이제 새로운 포맷 방식으로 하는데 그게 XAVC SI 포맷 방식이라고 해요. 이거는 이제 4K 5배속 슬로우 모션, 그 중에서도 이제 slow quick mode라는 게 있나 봐요. 네, slow quick mode 촬영 시에 초당 최대 1200메가바이트의 bitrate로 기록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유용한 기능 4K에서 드디어 120프레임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Full HD에서는 240프레임을 지원한다고 해요. 자, 아시겠지만 이제 4K는 120프레임이다 그러면은 5배속 슬로우 모션이나, 그리고 이제 Full HD 240이다 그러면은 10배속 슬로우 모션을 이제 표현할 수가 있죠. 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던 기능이에요. 네, 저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던 기능인데 역시 넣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죠. 오토포커스 기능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네, 물론 real-time Eye AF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새로 탑재된 이 Bionz XR image processing engine이 기존에 있던 이제 Bionz X image processing engine에 비해서 약 30% 향상된 AF 성능을 구현을 한다고 합니다. 30% 향상된 AF 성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감이 잘 안 오는데 손으로 만져봐야지 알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좋아졌다는 거겠죠. 30% 정도라 그러면은 꽤 좋아졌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에 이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의 오토포커스 성능도 꽤 좋았는데 여기서 더 좋아졌다고 하니 네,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드디어 터치 스크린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real-time으로 이제 포커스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니콘 Z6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부분인데 드디어 소니에서 넣어줬네요. 물론 이제 캐논에서도 진작에 넣어줬었죠. 이 부분은 이제 S-Log 3를 촬영할 때 ISO는 아마 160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ISO 값이. 제가 기존에 이제 알파 7 S2 body를 사용할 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아마 ISO 최소값이 800부터였나 그럴 거예요. 그리고 알파 7S는 1600부터였을 거고요.
그게 참 ISO 값이 높게 시작한다는 게 불리한 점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그만큼 밝아지죠. 밝아지기 때문에 ND 필터를 착용해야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ISO 값을 그렇게 높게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미지의 선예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많이 떨어져요. 제가 후보정하면서 느낀 것들이 아무래도 ISO가 올라가니까 입자가 좀 거칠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ISO가 이제 S-Log에서 이제 낮아진다는 게, ISO 값이 낮아진다는 거는 이제 환영할 만한 소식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요즘 이게 아토모스 닌자 V가 참 여러 카메라 회사들과 많이 이렇게 합작을 하는 것 같아요. 역시 소니에서도 이번에 아토모스 닌자 V 이제 외장 레코드 모니터와 연동을 해서, 네, 아토모스 닌자 5라고도 하죠. 16비트 RAW, 16비트 RAW에 4K 60프레임까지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기존에 니콘 Z6를 사용할 때 그때는 이제 12비트 RAW를 지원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아토모스 닌자 5와 함께 연동을 했을 때. 근데 여기서는 12비트가 아닌 16비트 RAW를 지원한다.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과연 얼만큼 차이가 날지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네요. 후반 작업에서 이게 과연 색깔 영역에서 얼만큼의 이점을 가져올지 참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정말 반가운 소식이 또 하나 있어요. 뭐였냐면은 기존에 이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모니터로 이제 크게 화면을 이제 모니터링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 미러리스 카메라, 소니에서 나온 이 미러리스 카메라들이 이 뒤에 스크린들이, 모니터 스크린들이 정말 거울 같았어요. 그래서 얼굴이 반사돼서 보이는, 네? 조금만 밝은 환경에서 특히 야외 같은 데서는 이제 화면을 볼 수가 없죠. 얼굴이 반사돼서 보이는 그 정도로 이제 너무 이제 보기가 힘들었는데, 이거는 얼마큼 수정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봐야지 알겠지만, 실물을 봐야지 알겠지만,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들로 촬영할 때는 이제 외장 모니터를 연결했었어요. 근데 그때 문제가 뭐였냐? 이제 HDMI 케이블로 연결을 하는데, 그게 이제 마이크로 HDMI 케이블 단자가 소니 바디에 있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 단자를 연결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잘 손상이 됩니다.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와, 되게 조그매요. 이 새끼손톱보다 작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조금만 턱 건드리면은 바로 부러집니다.
단선이 돼요. 그래서 촬영할 때 항상 그 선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해가야 돼요. 돈도 돈이지만 촬영 중간에 이 단자가 살짝 건드렸다고 끊어져서 레코딩이 끊어지고 이러면은 와, 이거 참 골치 아프죠. 골치 아픈 상황이에요. 번거롭고. 근데 드디어 HDMI A타입 케이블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A타입이면 정말 그 HDMI 그 케이블의 기본 사이즈죠. 큰, 두껍고 큰, 제 엄지손톱 이 정도 되는, 네, 이 정도 되는 너비의 두께. 그 HDMI 케이블을 사용한다는 거는, 네, 드디어 소니가 이 단점을 보완을 해줬구나. 왜 이렇게 항상 마이크로 단자를 사용하게 했을까? 이거 굉장히 불편한데, 그런 불만이 많았는데, 불만이 많았던 저로서는 정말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아토모스 닌자 5 외장 레코딩 모니터랑 함께 이걸 연결을 하면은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죠. 단선에 걱정 없이. 자, 좋은 소식이고요. 자, 이제 그 외의 기능들을 좀 더 살펴보면은 이제 stabilizer 기능이 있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stabilizer 기능이 좀 더 향상됐다고 하는데, 이제 그 샘플 영상을 봐서는 뭐 이제 정말로 닌자 워킹을 잘 하시는 분이 잘 찍었으면은 또 모르는 거라서, 이거는 정말 손으로 내가 만져보고 비교해보고 사용해보지 않는 이상은 얼마큼 좋아졌는지, 얼마큼 stabilizer가 잘 되는지는 장담 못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 설명으로는 짐벌을 장착하지 않고서도 짐벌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그만큼 좋아졌을지. 자, 이번에 이제 캐논 이제 EOS R5가 5축 손떨방 기능을 넣어줬다고 하죠. 그래서 손떨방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과연 비교를 했을 때 둘 중에 뭐가 더 좋은지, 제 생각에 아무래도 캐논이 이제 렌즈와 함께 하면 이제 8축 손떨방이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캐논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만, 네, 아직은 이제 판단은 섣부르게 생각을 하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롤링 셔터. 자, 기존의 알파 7 S2보다 약 3배 정도 향상된 롤링 셔터 보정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비교해 놓은 이게 샘플 영상을 봤는데, 아무래도 그 화면을 좌우로 흔들 때 이 화면 사물이 이게 가만히 있는 사물인데 화면을 흔들면은 뭔가 계속 휘듯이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자, 이걸 이제 롤링 이 효과를 이제 롤링 셔터 요거를 이제 잡아줬다는 거예요. 덜 흔들려 보이게. 네, 보니까 좀 덜 흔들리는 것 같긴 해요. 알파 7 S2에 비하면은. 네, 이것도 좋아졌다니까 약 3배 정도 좋아졌다고 하는데 이 3배라는 수치가 사용을 해보면은 과연 이제 얼만큼 와닿는지는 알 수 있겠죠. 일단은 좋아졌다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EOS R5, 캐논 EOS R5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이슈로 대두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8K로 찍었을 때 몇 번 찍지 못한다. 그리고 뭐 이제 발열이 심해서 연속으로 촬영을 못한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은데 알파 7 S2에서는 이 발열 기능을 잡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따로 이제 냉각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4K 60프레임 10비트 422 All I recording 방식에서는 배터리가 끝날 때까지 녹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정말로 환영할 만한 소식이에요. 기존에는 이제 뭐 소니에서도 기존에는 이제 발열 부분이 많았죠. 발열 문제 부분이. 그래서 이제 중간에 레코딩이 꺼진다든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이것도 촬영하다 보면은 중간에 발열 문제 때문에 꺼져요. 카메라가 셧다운 되는데, 자, 이거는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그리고 발열이 되지 않더라도 이 레코딩 기능에 30분이라는 제한을 뒀었죠. 근데 그 제한도 이제 풀었고, 이건 정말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4K 120프레임 10비트 422 All I recording 방식에서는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발열의 한계가 좀 있나 봐요. 약 30분가량을 촬영할 수 있다 그러고, 또는 이제 메모리 카드가 가득 찰 때까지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니까 이제 뭐 30분 시간 제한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4K 120프레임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과부하가 더 걸리기 때문에 장담을 못하는 것 같아요. 발열 부분에서 이걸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래도 뭐 4K 120프레임에 30분가량 이상 찍을 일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 보통 120프레임을 고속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뭐 장시간 동안 촬영을 하진 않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냥 찍고 싶은 만큼 충분히 찍을 수 있다, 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드디어 swivel 액정을 넣어줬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swivel 액정을 넣어줬어요, 소니에서. 자, 알파 7 S 시리즈에 그동안 없었던 그 swivel 액정 기능을 드디어 넣었습니다. 자, 이거는 그 많은 그동안 수많은 여론, 빗발친 여론을 이제 드디어 소니에서 수긍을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토포커스 설정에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자, 오토포커스 설정은 두 가지로 이제 조정이 되는데요. 하나는 이제 속도, 그리고 하나는 감도입니다. 속도는 1부터 7까지 단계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감도는 1부터 5까지의 단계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EVF 부분인데, 이거는 뭐 저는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관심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크고 빠른 EVF를 장착했다고 합니다. 9.44 million dot의 OLED 디스플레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0.9 배율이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EVF를 원래 잘 안 써서 영상 촬영을 저는 항상 위주로 하기 때문에 과연 얼만큼 차이인지는 뭐 눈으로 보면 알겠죠. 근데 이제 뭐 가장 크고 빠른 EVF라고 이제 자랑을 하는 거 보니 많이 향상된 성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dual slot을 제공을 해요. Dual slot을 제공을 하는데 이 dual slot의 특징이 뭐냐? UHS-2 SD 카드 두 개를 꼽을 수도 있고, 똑같은 자리에 CF Express Type A라는 이제 새로 나오는 그 메모리 카드를 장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UHS-2 SD 카드 두 개 또는 이제 CF Express Type A 카드 두 개, 이거를 같은 자리에 꽂아요. 같은 자리에. 그렇게 설계를 해놓나 봐요. 같이 꽂을 수 있게. 이게 이제 CF Express Type A라는 메모리 카드는 이번에 이제 새로 소니에서 이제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4K 120p나 아니면 이제 4K RAW 촬영을 위해서, RAW 촬영 지원을 위해서 이제 이 카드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메모리 카드 또한 이제 카메라 발매와 동시에 함께 이제 할 것 같은데요. 참, 이 카드가 속도가 기존 카드에 비해서 얼마큼 빠른지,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과연 가격이 얼만큼이나 비싼지, 자, 저는 이게 더 궁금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대충 여기까지 공개되어진 스펙을 훑어봤습니다. 물론 이제 사진에 대한 이제 스펙도 나왔어요. 사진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스펙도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별로 그렇게 크게 두각을 나타낼 만한 사진에서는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 알파 7 S3 이 body는, 이 기종은 영상을 위한 이제 그런 기종 바디이기 때문에 사진에서는 별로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던 만큼 그렇게 크게 어떤 뭐 자랑할 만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사진 일단 패스, 영상에 대해서만, 영상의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많은 분들께서 예상하셨고 기대하셨고 그리고 많은 루머가 돌았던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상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저도 보면서 기대를 많이 했어요. 기대를 많이 하고 그 새로운 알파 7 S3에 대한 기능과 이제 그런 설명들을 나열한 그 동영상을 보면서, 그 영어로 된 동영상을 보면서 네, 열심히 듣고 경청을 하면서 정말 정말 그 기대에 부풀었던 마음이 계속해서 벅차오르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와, 이거는 와, 치명타가 하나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치명타가 하나 나와요. 가격이죠. 정말 중요한 가격, 바디의 가격인데 여기서 과연 이게 경쟁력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출시는 9월입니다. 9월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9월 중에 날짜는 정확히 나와있지 않고 9월 중이라고 나와 있었고요. 자, 유로로 가격이 책정이 돼서 나왔어요. 바디 가격만 4,200유로. 자, 4,200유로 감이 안 잡히시죠? 이거를 오늘 지금 현재 이제 환율 매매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약 590만에서 600만원 선입니다. 여기에 이제 세금이나 이런 것들을 더 붙인다고 하면은, 부가세를 붙인다고 하면은, 와, 이게 글쎄요, 그 세금이나 부가세가 어떻게 책정될지 모르겠는데 과연 얼마나 더 붙을까? 그게 어떻게 잘 해결을 해서 그대로 나온다고 해도, 그 유로 환산하는 그 가격 그대로 나온다 해도 600만원 선이에요. 네. 거기에 만약에 그 외에, 그러면은 뭐 600 이상의 가격을, 와, 과연, 너무 비싼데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아까 제가 걱정했던 부분이죠. CF Express Type A, 이 새로 나온 메모리 카드, 이게 이제 80기가 그리고 160기가 두 가지 모델이 나온다 그러는데, 80기가 그리고 160기가 용량이 썩 여유롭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좀 더 앞으로 이제 더 고용량의 메모리 카드가 나오겠지만 좀 아쉬워요. 80기가, 160기가는 이제 고사양의 이런 카메라 스펙이라면은 아마 영상을 조금 찍다 보면은 금방 채울 만한 용량이 아닌가 싶은 아쉬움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메모리 카드를 여러 개를 소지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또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80기가가 230유로, 약 우리나라 돈 33만원 정도 수준이에요. 물론 여기에 이제 뭐 세금이나 이런 건 붙이지 않았어요. 그냥 유로를 바로 지금 현 매매 기준으로 봤을 때 33만원 정도 수준. 그리고 160기가는 440유로입니다. 약 62만원 언저리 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이거 너무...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있죠. 이 메모리 카드를 읽기 위해서는 메모리 카드 리더기가 있어야 되죠. 이 카드 리더기가 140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20만원입니다. 그럼 이걸 다 이제 종합을 해보죠. 카메라 바디, 그리고 메모리 카드, 그리고 메모리 카드 리더기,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있어야겠죠. 있어야 촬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렌즈, 그리고 이제 뭐 배터리 충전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이제 뭐 배터리 뭐 기본적으로 하나 정도는 들어있겠죠. 한두 개 정도 하나 정도 들어있을 거고, 배터리 충전기도 기본적으로 하나 정도 들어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렌즈는 뭐 기존에 소니를 E mount를 사용하시던 분이라면은 뭐 소니 E mount 렌즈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서 바디, 메모리 카드, 카드 리더기 이 세 가지만 조합을 해보면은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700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700만 원. 와, 700만 원이면은 와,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솔직히? <laughs> 과연 우리나라에 얼마에 팔릴지, 네, 소니 코리아에 얼마로 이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궁금한데 어쨌거나 비싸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EOS R, 캐논 EOS R도 4K 120프레임 되죠. 그리고 문제는 소니는 알파 7 S3 같은 경우에는 RAW 파일을 촬영하려고 그러면 어토모스 닌자 5랑 연동을 해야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어토모스 닌자 5 같은 경우에 저 외장 레코딩 모니터죠. 저것만 해도 가격이 100만원 됩니다. 그리고 어토모스 닌자 5에 장착하는 그 외장 SD, 캐드 같이 해서 이제 한 30만원.
그러면은 130만원, 거기에 700만원, 와, 830만원이네요. 어우, 830만원 이상이나.
IN&CHOO.
아무튼 오늘은 불과 몇 시간 전에 공개되어진 전설 속의 카메라 A7Sii에 대한 공식적인 스펙 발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 카메라가 이제 앞으로 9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한번 실제로 사용을 한번쯤 해보고 싶습니다. 실제로 그때 돼서 사용을 해보고 또 어떤 카메라인지 그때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IN&CHOO FILM의 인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께 이 정보를 빨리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또 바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밤을 샐 것 같습니다.
Incredible twin IN&CHOO.